이거는 진짜 모르겠다. 다른 거 가야지. 자, 15번째 벌 회피로 가야겠습니다. 벌 회피. 벌 회피하는 거는, 잠깐만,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기다려봐. 짱돌. 뭐야? <laughs> 연기를 얻었다. 야, 이 크루세이더 퀘스트 끄면 안 되냐? 광고 그만 볼래. 컨텐츠를 가리는 광고야. 좋아. 자, 얻을 거 다 얻었나? 뭐지? 연기를 뿜었더니 더 화가 났어, 애들이. 살려주세요. 돌로 얘를 맞춰. 아이고, 돌 던지면 애들 화낼 것 같은데. 뭐야, 왜 그래? 어어! 뭐야? <laughs> 어? 할머니! 할머니, 저 왔습니다. 야, 할머니가 애플킬러 뿌려준다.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하는 거죠. 다음 16번째 과자 폭발 회피. 과자 폭발 회피는 뭐야? 그냥 뜯으면 폭발하나? 야, 무슨 폭탄 터지는 소리가 나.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과자 폭발을 회피해주세요. 아, 이거 그만 보라고. 렉 걸린다고. 부적절해. 크루세이더 퀘스트는 굉장히 부적절합니다. 뭐야, 너 나와. 뭐하고 있어? 아, 이따 딸기 또 있네. <laughs> 좀 뜯어주세요. <laughs> 이게 잠깐만. 저 싱크대 밑에 들어가 있는 애는 그 아저씨가 무서워서 숨어 있는 거지 지금. 아저씨를 보내야겠다. 아저씨를 보내고 쟤한테 형한지 동생인지 뜯어달라고 해야 되거든. 자, 꽃을 모아야 돼. 꽃을 모아서 꽃 두 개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있다, 있다. 하나 더. 꽃 하나 어디 있을까요? 너 꽃 있니? 이거 먹으면 줄래? 꽃 어딨지?
오락기. 아, 있다, 있다, 있다. 자, 이거 드시고요. 자, 이거 드시고요. 저기 여자친구가 계시네요. 네, 갔다 오세요. 됐다. 갔어, 갔어. 나와. 게임해, 게임해. 가위다, 가위. 오케이, 가위를 얻었습니다. 이걸로 가위로 톡! 자, 맛있게 먹으면서 게임하면 되죠? 개꿀. 다음. 자, 17번째 수박 깨기 회피. 잠깐만. 이거 내 뚝배기가 날아가겠는데? 꽃게 주워. 좋아, 좋아, 좋아. 어어어어! 하하하. 이건 아니었어요. 자, 다음. 어떡하지? 꽃게로 이 튜브를 터뜨려. 아, 아니, 안 돼! 좋아. 아, 이거 광고 때문에 렉 걸려. 좋아. 얻어주시고. <laughs> 아니. 좋아, 좋아. 일단 대충 알았어. 수박을 내 머리 위에 올려놓고 깨려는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일단 누를 수 있는 거 다 눌러봐. 꽃게 이쪽으로 보내보고. 아! 아! <laughs> 꽃게가 내 잇몸을. 아, 근데 대체 애초에 이런 짓을 왜 하고 있는 거야? 눈 가리고 지금 1, 2단도 아니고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 왜 올려놔자마자 바로 때려버리네. 수박을 나중에 올리고 꽃게로 뭔가 해야 돼. 꽃게로. 꽃게하고 일로 오고. 아, 왜 때려, 왜 때려! 아니, 씨. 아, 애를 누르면 때리는 건가? 수박 올려놔야 되나 미리? 인스턴트로 이렇게 딱 바로 하는 거야. 아, 바로 해버리네. 아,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그럴듯한 작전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잘 보세요. 자, 일단 아이템 다 먹어줍니다. 수박하고 게하고 먹어주고, 게를 이쪽으로 보내. 안되네. 수박을 저쪽으로 보내. 안되네.
수박을 여기다 줘. 개를 여기다 던져. 아, 설마 그냥 개를 놔둬야 되나? 개 놔두면 알아서 걸어가가지고 막 뭔가 하지 않을까요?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개를 그냥 보내보자 한번. 어떻게 되나. 개야 잘가. 바이. 안녕. 갔다. 아, 다시 오네. 개로 눈가리개를 자르자고? 안 되잖아. 잠깐만, 이 뒤에 있는 사람들을 이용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씨, 아이폰 6 안 사. 이게 똥폰 누가 사 이거. 자, 개를 성곽으로 보내. 수박을 얘네한테 줘. 아, 얘가 자꾸 물려. 관심 없어요. 힌트 보기. 어, 뭐야. 둥 두둥 둥 탁 둥. 미션 테러리스트를 찾아 죽이기. 테러리스트가 어딨지? 하지만 이자가 테러리스트였다. 땅 헤드샷. 짱 짱. 으아! 꿀맛. 무료로 플레이하세요. 게임 이름은 안 알려드립니다. 오케이. 봤으니까 광고 보여줘. 꽃게를 사용하자. 장난해? 놀이동산. 딴딴딴딴딴. 회전목마가 느려요. 야, 상어 입이다. 상어 주댕이다. 아, 어지러워. 푸하하. 넌 누구니? 타운스테일. 놀이동산으로 타운스테일. 네, 잘 봤고요. 어느 쪽으로 넘어질지는 발밑에 수박에 따라서 달라진다. 아, 아하! 수박의 방향에 따라서 달라진다. 수박의 방향?
어디로 넘어질지는 수박의 방향에 따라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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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그러니까 수박을 줄 필요가 없었던 거지, 애초에. 개꿀! 아이템을 줄 필요가 없었네. 이럴 수가. 뭐야, 여기 묻혀서 먹고 있어. <laughs> 오케이. 아, retry 눌렀다. 자, 다음 스테이지. 꽃게를 사용하자. 근데 그 힌트 중에 꽃게를 사용하자는 조금 역겨웠다. 자, 잡념 회피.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걸릴 뻔. 뭐야, 뭐야. 아니야. 아! <laughs> 이게 뭐야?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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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그냥 빨리 눌러야 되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빨리 누르는 건가 봐. 좋아. 저 스승님이 뜨는 거 뭐지? 스승님 얼굴 누르고 있어야겠다. 나 눌렀는데? <laughs> 뭐야? 선생님! 아하, 고양이가 너무나 귀여워서 아하, 이만. 오케이, 다음. 자, 19번째 엄마 회피. 자, 엄마를 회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엄마, 튀김 하나만요. 이 녀석! 손모가지 날려버릴라! 어머니를 잠깐 눈을 돌리고 저 먹어야 되나봐. 먹을 거를. 그러려면은 자, 이 휴대폰을 써. 여보세요. 전화 왔나 보네. 오케이. 자. 아, 뜨거! 아, 옷을 입어야 돼. 옷을. 튀김옷이 아니고 저거 옷을 입어야 저 튀김에 안 튀길 수 있어. 오케이? 자, 동생이 집으로 전화를 하면은, 자, 전화를 해. 여보세요. 오케이. 엄마 옷 벗었을 때 옷을 입고, 자, 됐죠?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아, 성공. 뭐야. <laughs> 성공. 다음 스테이지. 자, 뭐죠? 함정 회피. 함정 회피. 누르지 마시오. 절대 누르지 마시오. 누르지 말라는데? 아이고. 어? <laughs> 후끈후끈 열탕을 저분을 이용해서 지나가 주시고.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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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알겠다. 자, 다시 나오세요. 자, 도망가다가 여기 빠지면 이렇게 가가지고 좋았고. 아, 이 사람 불렀어야 되나? 아, 성공했네. 오케이. 뭐야, 쉽네. 다음. 자, 20번째를 안 했네요. 할로윈 회피 두 번째. 할로윈 회피 굉장히 쉽죠? 아까 여기서 헤맸는데. 자, 있어. 뭐야 이거? 칠리 소스? 뭐 만드는 건가 봐. 재료가 <laughs> 잔뜩 있어요. 만들 수 있긴 한가? 자, 일단 자, 붓고 빨아 붓고 우유 붓고 설탕 붓고 붓고. 자, 이걸 반죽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 반죽이 안 돼. 야, 모자에 뭐 있어? 사탕. 사탕을 넣을 순 없죠? 야, 사탕 줄게. 그래, 이거 줘. 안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해? 아, 기다려. <laughs> 잠깐만. 불에다 구워? 어떡하지? 그게 안 돼, 이거. 아, 시끄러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만들지?
이걸 이렇게 다 넣는 게 아니었나봐. 그쵸? 이게 좀 듣고 계세요. <laughs> 개 무섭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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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retry. 반죽이 굳게 만들어야 돼. 반죽을 굳게 만들어야 되나봐. 아, 저건 필요 없는데. 일단 밀가루는 있어야지. 반죽을 하려면 우유 있어야 되고. 이건 뭐야? 버터? 버터는 반죽? 일단 해봅시다. 밀가루 넣고 우유 넣고, 그 다음에 얘가 빨고 있는 거 이거 줘야 돼. 자, 이거. 야, 사탕 먹고 있어. 이게 안 들어가네. 이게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건가 봐. 근데 이게 굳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굳질 않네. 아우, 계란 일단. 버터? 설탕? 됐다. 반죽 됐다. 자, 여기다가 틀로 찍고, 그 다음에 이거 바르면 이거 어떻게 하지? 냉장고에 넣어야 되나? 아니, 벽난로? 아, 오븐 대신에 벽난로가 있군요. 됐나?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있다. 자, 이걸 얻어서, 아씨, 이거 올라간 상태에서 칠했어야 되나? 아, 됐다, 됐다. 됐다. 짜잔! 잘 가요. 뭐야? <laughs> 거절. 문 닫았더니 또 뭐 이상한 소리 나. 자, 다음 22번째 물 회피입니다. 물 회피. 물을 회피해야 돼요. 잠깐만. 야, 이 오줌쟁이들 뭐야? 야, 이거 어디 가야 돼? 아니, 이게 뭐 하는 게임이야? 잠깐만. 얘네 어떻게 따돌리지? 어디로 따돌려야 되는 거야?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둘이 싸운대요, 싸운대요. 좋았어요. 이렇게 하는 거군요. 자, 다음 스테이지. 23번째 꽝 회피.
자, 야이! 오케이, 오케이. 오락기 저렇게 흔들면 안 되죠. 뽑기통. 아저씨가 좀 무섭게 지금 나막신 신고 계시는데. 오, 100원, 100원 있어. 아, 100원 있네. 자, 뽑아. 아, 이걸 뽑고 싶어 하는데 지금 안 나오는 거야. 자, 100원 더. 아유, 뭐야. <laughs> 거미가 나왔어. 아, 생선뼈다귀야. 아저씨가 안 볼 때 뗀 다음에. 어? 게이덕. 아, 걸렸어. <laughs> 아저씨한테. 아, 아저씨를 딴 데로 보내야 되네. 아저씨를 딴 데로 보내야 되네. 저 고장난 거는 진짜 고장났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아저씨를 어떻게 보내지? 아저씨를 보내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쵸? 자, 이게 나왔고, 뭔가 아저씨를 쫓을 만한 뭔가 물건이 있을 텐데, 그쵸? 이거 줘. 아저씨 딴 데 본다. 잠깐, 아저씨 아까 방금 딴 데 봤거든? 한 번, 두 번, 길게, 세 번. 패턴이 있나 본데? 네 번, 다섯 번. 아저씨가 딴 데 보낼 때가 언제지? 왜 딴 데 본 거야, 방금? 지금! 아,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렵군요. 뭔가 있을 거야. 기다려봐. 찾아보자. 뭔가 아이템이 있을 겁니다. 자, 뒤에 100원 일단 주고.
어? 방금 또 아저씨 이상한 패턴이 있었어. 나 돈 다 써보자. <laughs> 아저씨 이거 사기 아니에요 이거? 뭐 이딴 거만 나와요. 생선 나오죠? 다음. 아, 뭐야 이게. 아, 돈 다 썼어. 아, 다시 뽑기 다리 밑에? 어? 5개네? 아, 설마 5개로 뽑으면 나오는 건가? 이거 그냥 순수하게 많이 뽑아서 나오게 하는 수밖에 없는 건가? 돈 복사 이런 게 아니고. 자, 마지막, 마지막. 아, 아저씨 발 들었을 때 동전 보인다고? 와, 나 이거 순수하게 계속 뽑기를 해야 되네. 돈을 구하는 거네. 그쵸? 돈을 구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가 봐. 아저씨 발 언제 들어요? 발 좀 들어보셈. 발 좀 들어보셈. 나막신 치워보세요. 고장났다. 고장난 거에다가 하면 어떻게 되지? 아니, 아저씨 이거 어그로를 어떻게 빼지? 내가 클릭하는 쪽에 어그로가 나오는 건가? 아닌데. 자, 일단 자, 제발 제발 이번에 뽑아야 돼. 6번째 나오겠지? 마지막이야 이거. 이런 씨. 아, 너무 개빡센데? 호호. 이게 아저씨 패턴도 모르겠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뽑으면 혼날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누르는 순간 핫! 아저씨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예 돈 줘. <laughs> 허허. 그냥 몰래 몰래 진짜 흔들어야 되나? 흔들기로 가봅시다. 아저씨 한번 볼고 흔들고. <laughs> 이거 그건가 보다. 그 고장난 거 말고 옆에 있는 거 정상적인 거 흔들어가지고 좀 뒤집어야 되는 거 같은데? 안에 보이잖아 이거. 이거를 흔들어가지고 좀 흔들어, 이게 섞어야 되나봐. 봐봐, 내려오지, 내려오지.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 됐나? 뽑으면 되나? 일단 돈 다 주워놔. 한번 뽑아볼까? 어? 나왔다! 나온 거 아니야? 나왔다! 아저씨 개꿀! <laughs> 아, 뭐야, 돈 그럼 500원이나 왜 준 거야? 이거 페이크 보소?